안녕하세요. 목요일던전 락슈미 파티로 돌아올게요. 사실 굉장히 비추하는 거죠. 역속이기 때문에 삽질이 삽질. 그래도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잡고 그 다음에 드랍 관리. 이 정도면 잡을 수 있겠다. 물드랍 많이 안 났으면 축원을 썼을 거고요. 그래서 축원에 써서 여기서 청룡 헤르메스 연계를 통해서 실수했네. 그래 상관없어요. 어차피 잡아요. 이 정도면. 물드랍이 하도 많아서. 이게 헤르메스 아니고 그거 해도 되겠죠. 뭐냐, 물마검. 아니면 청룡 대신 뭐 다른 드랍변을 넣어야 되고. 사실 헤르메스만 써도 대충 나와요, 각이. 근데 이제 1층에서 추번에 쓰게 될 경우에 2층에서 청룡을 써야 돼서 굳이 드랍을 막 그 타마에서 보통 하듯이 관리할 필요는 없고요. 지금 다 풀기만 하면 돼. 2턴. 턴 다 먹었으니까. 오케이, 됐죠? 그럼 청룡을 쓰고 각을 봐요. 암드랍은 하나, 둘, 셋, 11개, 목드랍은 하나, 둘, 셋, 넷, 12개인데 암드랍이 좀 더 배치가 좋아요. 그래서 헤르메스 쓸게요. 이렇게.
3인강. 저거만 잡으면 되죠. 셋, 넷, 다섯, 16개. 이게 좀 스펙이 되게 빡빡해요. 풀스작 다 돼 있어야 턴이 맞게 돌아오고, 1층에서 물 드랍 5개 없으면 죽고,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, 어쨌건 돌 수는 있다는 것을 보이는.